안녕하세요. 저는 34세 여성이며 결혼한 지 6년이 돼서 현재 3살 된 아들이 있습니다. 며칠 전 이 라디오에서 누군가가 얄미운 친오빠 아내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제 결혼 생활도 비슷한 상황에 의해서 뒤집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 이야기는 저를 매우 동정하게 만들었습니다. 예전에는 가족들이 잘 지낼 수 있도록 항상 참았지만 얼마 전 얄미운 남편 동생 아내가 저희 집에 찾아와서는 저를 정말 화나게 하는 말을 했습니다. 일어났던 일들은 이렇습니다. 남편과 저는 5년의 교제 끝에 결혼하기로 했습니다. 처음에는 경제적으로 풍요롭지 못했기 때문에 시부모님과 아직 미혼인 남편의 동생과 함께 살기로 했습니다. 솔직히 결혼 생활에서 제일 먼저 두려워했던 사람은 시어머님이었습니다. 하지만 제 걱정과는 달리 시어머님은 매우 친절했습니다. 저를 자주 속상하게 만드는 사람은 오직 남편의 동생이었습니다. 그는 정말 게으르고 무례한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그것은 최악의 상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제 악몽은 남편의 동생 아내가 제 앞에 나타났을 때부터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처음 눈을 마주쳤을 때부터 그녀는 항상 무례한 태도를 보여서 시부모님의 마음도 불편하게 했습니다. 그녀는 집에 들어올 때 인사도 하지 않고 말할 때도 존댓말을 하지 않습니다. 어느 날 저녁 식사를 하던 중 그녀는 둘이서 술집에서 만났고 둘 다 가능한 한 빨리 결혼하기로 했다고 말했습니다. 정말이지 그 순간 온 가족이 웃음조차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결국 남편의 동생은 당시 31세였기 때문에 아무도 그 결정을 막지는 못했습니다. 남편 동생의 결혼식을 앞두고 시어머니께서 저를 따로 만나셨습니다. 시어머니께서는 제가 동서를 너그럽게 대하고 훈계할 수 있기를 바라셨습니다. 저는 어머니도 동서에 대해서 우려를 느끼신다는 것을 알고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하지만 그 기이한 부부를 견뎌야 하는 것이 제 인생을 마치 심연에 빠지게 한 것 같았습니다. 동서와 그녀의 남편은 정말 닮았습니다. 둘 다 게으르고 즐기려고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그 두 부부는 끊임없이 다른 사람들에게 폐를 끼치고 있습니다. 언제나 그들이 말다툼하는 소리가 들립니다. 두 사람이 싸우려고 할 때 우리 가족이 개입해야 했던 적도 많았습니다. 둘은 어떻게 결혼할 수가 있었을까? 그런 결혼 생활을 해야 하는데 힘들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거의 1년 후 저는 임신을 하게 되었고 첫 아이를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당시 남편은 현재 상황에서 아들을 키울 수가 없다고 느끼고 따로 살기로 했습니다.
시부모님께서도 그렇게 하라고 하셨고 저희에게 돈을 주셨습니다. 하지만 그 소식을 듣자마자 동서는 소란을 피웠습니다. 동서는 형님, 부모님의 환심을 사는 법을 알고 있나 보네요. 그러면 나중에 부모님을 모신다는 책임을 지셔야 할 거예요. 저희는 아무것도 못 얻었는걸요. 라고 수다스럽게 말했습니다. 저는 정말로 그 빈정거림에 신경 쓸 기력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반응이 없다는 사실이 동서를 화나게 했습니다. 시어머님은 제가 집을 떠난 후에도 동서가 계속해서 투덜거렸다고 말하셨습니다. 그 순간부터 다시는 동서와 이야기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랐습니다. 하지만 그 두 부부는 늘 우리를 힘들게 하고 매달렸습니다. 명절이 되면 동서가 늘 핑계로 전화를 걸어서는 안부를 물어보고 쇼핑을 부탁했습니다. 때때로 동서는 조카를 만나기 위해서 우리 집을 방문한다는 핑계를 대지만 실제로는 음식을 몰래 가져갔습니다. 물론 다 알고 있었지만 시부모님이 아직 동생 부부와 함께 살고 계시기 때문에 항상 제가 참는 것이 시부모님들을 위한 일이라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동서는 정말 분별 없이 행동했습니다. 지난 주말 동서는 우리 집에 와서 잠을 청했습니다. 문을 열자 눈물을 흘리며 서 있는 동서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녀는 서둘러서 저를 껴안고는 흐느끼는 목소리로 언니 도와주세요 라고 말했습니다. 동서는 남편과 말다툼을 하다가 집에서 쫓겨났다고 했습니다. 그녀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 우리 집에 와서 도움을 청한 것이었습니다. 물론 남편도 저도 거절하지 않았습니다. 집에 침실이 부족했기 때문에 남편은 거실에서 잠을 자야 했습니다. 그날 밤 동서는 저에게 많은 것들을 털어놓았고 저는 동정심을 느끼고 그녀가 불쌍해 보였습니다. 하지만 동서의 가엾은 모습은 연극일 뿐 다음날 아침 일찍 남편의 동생이 동서를 찾으려고 집에 왔습니다. 동서는 2층에서 내려와서 남편을 보자마자 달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직후 동서의 표정은 확 변해서는 나를 쳐다보며 형님, 잠버릇 정말 나쁘네요. 밤새 못 잤어요. 아, 그리고 매트리스가 저렴한 건가요? 저 따위 매트리스에서 어떻게 잠을 잘 수 있어요? 라고 조롱했습니다. 그리고 동서는 남편에게 미소를 지으면서 여보, 앞으로 이 허름한 집에서 자고 싶지 않아. 더 이상 싸우지 말자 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동서가 한 말에 정말 화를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진짜? 그럼 지금 당장 우리 집에서 꺼져. 우리가 부모님을 모실게. 다시는 내 앞에 나타나지 마. 그리고 우리 집에서 내가 가져간 모든 음식과 내게 사달라고 구했던 것들 다 기록했으니까 돈이나 갚아.
저는 너무나 화가 나서 동서에게 그렇게 소리 질렀습니다. 돈에 관해서는 동서가 불안해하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는 어리둥절해했고 뭔가 설명을 하려는 듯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남편은 그의 동생과 동서가 말할 기회를 주지 않고 쫓아냈습니다. 동서에게 동정심을 느꼈던 제가 정말 멍청했습니다. 동서가 했던 말이 계속 머릿속에 떠올랐고 이 분노를 잊을 수가 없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형수와 동서가 그렇게 밉살스러운 건가요? 여러분은 그런 이상한 동서 때문에 문제를 겪은 적이 있으세요?